그리고 야채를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지금 이제 이거 기름 넣고 이렇게 꼭 맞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가위도 뜯을까? 아, 가위가 있었는데 손으로 뜯고 있었네. 이거 불 안 껐다. 아까 뭐지? 그 하고 있었던 거 있잖아요. 그거를 제가 두 가지를 같이 못 해갖고 <laughs> 자꾸 말하다가 그거를 저거를 무슨 식으로 말이 나네요. 그 순대 여기 데치고 불을 꺼야 되는데 안 껐어. 저는 볶은 야채도 되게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야채를 되게 이렇게 날라가지. 야채를 많이 넣는 걸 좋아해요. 그럼 한번 해줘야 되겠다. 그 약간 순대, 이렇게 양념된 순대도 있잖아요. 근데 그 약간 무슨 거랑 비슷하냐면 그 백순대라고 있어요. 신림동에. 그래서 그 옛날에 되게 몇 번 자주 먹었었는데 그냥 이렇게 순대가 있고 양념 없이 뭐 깨 같은 거 이렇게 솔솔해갖고 하얀 그런 거예요. 하얀 순대? 하얀 순대 같은 그런 거. 지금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. 뭔가 좀 그래도 그럴듯해 보이죠? 요리 같죠? 양념은 지금 아무것도 안 낸 상태인데 좀 약간 고춧가루? 고추장? 그런 거 한번 넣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이런 것도 넣으면 좋으려나?
이거는 보통 요리에 청양고추 이렇게 많이 넣죠. 이거는 청양고추 아닌 것 같은데 이 색이 이렇게 하면 좀 뭔가 예뻐 보이는 것 같아서 보라색도 있고 연두색도 있고 흰색, 갈색 이렇게 있어서 한번 넣어야지. 이 요리는 김치볶음밥이랑 김치찌개, 또 콩나물국, 뭐 계란찜, 뭐 그냥 볶음 요리 이런 거, 밥 넣고 이렇게 야채 넣고 뭐 볶는 거, 떡볶이, 그 정도만 해봐가지고 막 좀 <clears throat> 어려운 단계 있잖아요. 뭐 갈비찜, 뭐 닭볶음탕, 뭐 미역국 이런 거는 잘 안 해봤어요. 근데 제가 원래 좀 짜게 안 먹고 달게도 안 먹는 편이라서 식당 같은 데 가면 저한테 되게 짜더라고요. 그래서 샤브샤브 같은 것도 막 물을 진짜 많이 붓고 아니면 그냥 이런 그릇에다가 또 물 부어서 헹궈 먹고. 그래가지고 저는 거의 그냥 재료 원재료 그대로에다가 조금 이렇게 안 짜게 후추는 좋아해요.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해서 고춧가루 넣어야 되나? 네. 고춧가루. 지금 고춧가루가 맞나? 고추장도 있는데 매운 고추장이라서 그 이모네 고추장인데 엄청 매운 고추장이라서 좀 넣어볼까요?